경주 아파트 가격이 올해 삼월 이후 계속 상승세입니다. 구도심 등 일부 지역의 고도 제한이 최근 크게 완화되면서 십이 층 아파트 건설이 가능해진 겁니다. 신규 아파트 견본주택에 긴 입장 줄이 생기는 등 경주 부동산 시장이 들썩이고 있습니다. 김경수 기자가 보도합니다.
경주 구도심에 있는 사십 년 된 이 노후 아파트는 지난 이천십육 년 지진 당시 일부 건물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. 주민들의 끈질긴 요구에도 불구하고 고도 제한 등에 막혀 재건축 추진에 어려움을 겪었지만 최근 고도 제한이 완화되면서 십이 층 아파트로 재건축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.
앞으로 어떻게 하든 여기에 새 아파트를 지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무너집니다, 이거에.
경상북도 도시계획위원회가 이번에 고도 제한을 완화한 지역은 형산강변의 경주 도심지 백만 제곱미터 등으로 이십에서 이십오 미터였던 고도 제한이 삼십육 미터로 상향 조정됐습니다. 이 같은 호재가 전해지면서 다음 주 분양을 앞둔 한 견본주택에 긴 입장줄이 생길 정도로 경주 부동산 시장이 들썩이고 있습니다. 아파트 거래량이 크게 늘어난 가운데 매매가는 올해 삼월 이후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 때문에 과열된 시장에서 이번 고도 제한 완화 조치가 자칫 난개발을 초래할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옵니다.
주요 문화재 주변에는 고도가 일부 그 강화된 부분도 있습니다. 허용 기준 높이에 맞추어서 이번에 도시관리 계획이 변경이 되었습니다.
경주시는 그러면서 낡은 공동주택 재건축 등을 통해 시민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도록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경수입니다.